보증인은 정말로 뭐 생각한 게 오천만 원 정도인데 그게 오억, 오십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보증 계약을 체결할 때 내가 예상한 범위보다 훨씬 더 많은 채무를 부담할 수 있고. 안녕하세요. 후니로티비의 김기훈 변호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절대로 해주면 안 된다는 이 보증과 관련된 채무를 우리가 어떻게 다툴 수 있는지, 보증 썼으니까 무조건 채무자를 대신해서 내가 책임을 져야만 하는 것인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보증, 너무나도 무서운 단어죠. 보증으로 인해서 인생이 망가지거나 가정이 무너지는 그러한 스토리를 우리가 많이 봐왔기 때문에 보증을 쉽게 서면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보증이라는 것은 결국엔 주 채무자가 채무를 이행하지 못하면 보증인이 대신 변제하겠다는 것을 우리가 보증이라고 하고, 그러한 채무를 보증채무라고 합니다. 물론 이제 보증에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단순 보증도 있지만 연대보증, 연대보증이 이제 가장 무서운 것인데, 연대보증은 주채무자랑 함께 채무를 변제하는 것이라서 주채무자한테 채무를 이행하라고 먼저 요구할 필요도 없이 그냥 바로 연대보증인에게 채무를 변제하라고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 단순 보증 같은 경우에는 최고 검색의 항변권이라고 해서 주채무자한테 먼저 청구를 해라. 그런데 주채무자가 정말 재산도 없고 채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그때 내가 보증인이 책임을 지겠다라는 권리가 있는데, 연대보증은 그러한 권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연대보증이 가장 무서운 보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물상보증, 자신의 재산을 담보로 주채무자의 채무에 대해서 보증을 하는 물상보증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큰 틀은 주채무자가 채무를 이행하지 못하면 보증인이 대신 변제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주채무자가 무너지면 나도 끝나는 것이 바로 보증입니다. 물론 이제 주채무자가 다 변제를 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보통 이제 주채무자가 무너져서 나도 무너지는 이런 경우가 많고, 그렇기 때문에 보증은 정말로 조심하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보증을 섰는데 채권자가 주채무자가 채무를 갚지 않으니 너가 대신 채무를 부담해라 라면서 보증 채무를 부담하라고 연락이 오면 내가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 것인지, 자, 이런 경우에는 가장 먼저 우리는 보증인 보호를 위한 특별법이라고 있습니다. 약칭이 이제 보증인 보호법인데 보증인에게 유리한 여러 규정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법이기 때문에 민법보다 우선해서 적용되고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 보증인 보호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보증 채무에 해당하는지 먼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규정상 내가 다툴 수 있는 것이 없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정말로 강력한 것들이 몇 개 규정되어 있거든요. 자, 그래서 먼저 보증인보호법 제오 조에서는 채권자의 통지 의무가 존재합니다. 즉 주채무자가 그 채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자력이 없어졌다거나 뭐 이러한 사정이 발생하면 이것을 반드시 보증인에게 알려야 합니다. 그리고 채권자가 이를 제대로 알리지 않으면 보증인은 이로 인해서 입은 손해에 대해서는 그 한도 내에서 채무 자체를 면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권자가 왜 보증인에게 이러한 내용을 알려야 하냐? 자, 주채무자가 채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으면 보증인이 채무를 이행해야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보증인이 어쨌든 주채무자를 아는 사람이겠죠. 그래서 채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고 있다면 주채무자에게 연락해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빨리 해결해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막 주채무자를 압박하고, 그리고 이 정확한 사정을 알아야 대비를 할 수 있겠죠. 정말로 채무를 이행하지 않는 것인지 아니면 채무에 다툼이 있는 것인지 이러한 점에 대해서 클리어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보증인보호법 제오 조에서 채권자에게 이러한 통지를 하라고 의무가 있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만약에 이러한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단순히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다 이것이 아니라 이로 인해서 보증인이 손해를 입는다면 그 한도 내에서 채무를 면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실무적으로 대부분의 채권자가 이러한 점을 보증인에게까지 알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규정을 잘 활용하신다면 보증채무 전액을 책임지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입은 손해 부분만큼은 면하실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진행하고 있는 사건에서 이 규정을 통해서 상당 부분 채무를 면해야 한다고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 규정을 활용하셔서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발생하는 채무에 대해서도 보증을 쓸 수가 있는데 이를 근보증이라고 합니다. 즉 대여금처럼 일억, 이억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쭉 발생할 수 있는 채무, 즉 A라는 채권자와 B라는 주채무자 사이에서 계속적 거래관계가 있고 그 관계에서 주채무자인 B의 채무가 점점점 늘어날 수 있다면 이것을 보증했다면 근보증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근보증은 반드시 보증채무의 최고액을 서면으로 특정하셔야만 합니다. 만약에 서면으로 특정하지 아니한 보증계약은 아예 효력이 없습니다. 즉 무효가 돼서 채권자는 보증인에게 보증 채무를 이행하라고 주장 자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강력한 규정이죠. 그래서 왜 이러한 규정이 필요하냐? 자, 계속적으로 발생하는 채무에 대해서 최고액을 특정하지 않으면 보증인은 정말로 뭐 생각한 게 오천만 원 정도인데 그게 오억, 오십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보증 계약을 체결할 때 내가 예상한 범위보다 훨씬 더 많은 채무를 부담할 수 있고, 이것은 당연히 보증인에게 너무나도 부담이고 부당한 것이기 때문에 너가 근보증의 보증인으로 책임을 진다면 얼마까지 책임을 진다라는 이 최고액을 서면으로 반드시 특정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책임져야 할 보증 채무가 너무나도 많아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러한 최고액을 서면으로 특정하지 않았다. 그렇다면 이 근보증을 하기 위한 보증계약은 효력이 없고 당연히 채권자는 보증인에게 보증 채무를 이행하라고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근보증을 쓰셨다면 최고액을 서면으로 특정했는지 꼭 확인하시고 특정하지 않았다면 무효이기 때문에 이것을 놓치지 마시고 꼭 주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보증인보호법 제칠 조에서는 보증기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보증기간의 약정이 없다면 보증기간은 삼 년으로 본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증기간은 그 기간 동안에 발생한 주채무에 대해서 내가 보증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삼 년으로 봤을 때 삼 년 동안 주채무가 발생하지 않으면 보증채무를 부담하지 않습니다. 즉 삼 년이 지난 이후에 주채무가 발생했다면 보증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보증채무를 더는 부담하지 않는 것이죠. 다만 이제 보증기간 같은 경우에는 갱신 규정이 들어가 있지는 않은지, 그리고 보증기간이나 주채무가 자동으로 연장된다거나 합의하에 갱신한 것은 아닌지, 이러한 점들도 함께 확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보증기간 약정도 없고 삼 년 동안 주채무가 발생하지도 않았고 딱히 뭐 보증계약을 갱신한다는 규정도 없다면 삼 년이 지난 뒤에는 보증채무를 부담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꼭 확인하셔서 보증채무를 부담하라고 주장할 때 적극적으로 대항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보증채무를 부담하라고 연락이 왔을 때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보증인 보호법과 함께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